안녕하세요. 조금 목소리에 힘이 실리나요? <laughs> 좀 힘찬 인사를 해보려고 목소리에다 힘을 좀 줘봤어요. 다른 게 아니라 이 아이 기억들 나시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에스피로 해서, 음, 유튜브 시작한 게 작년 시월이니까, 이천이십 년 시월이니까 그때 한 십일월쯤 산 아이입니다. 이 아이보다도 얼굴이 좀 컸어요. 근데 쭈글쭈글해졌습니다. 음, 뿌리 없이 왔어요. 자, 깜짝 놀라실 거예요. <laughs> 이거 보세요. 이 아이는 좀 안 얼었던 아이예요. 이게 뿌리가 이렇게 났어요. 건강하죠? 그래서 이 아이는 좀 심어주려고요. 근데 얘는 살짝만 얼었었거든요. 근데 얘는 좀 한쪽만 얼었었는데 많이 얼었었나 봐요. 아직도 밑이 이래요. 이게 대가 얼은 건지 어쩐 건지. 아무튼 요, 이 황토볼이 좀 아이들 수분도 먹으면서 뿌리 내리는데 좀 도움을 준다고 해서 이 아이는 여기다 좀 이렇게 올려놓고 좀 오래 좀 지켜보려고요. 얼굴이 비교해 보세요. 얼마나 작아졌나. 아, 속상합니다. <laughs> 이 아이 심어줄 거예요. 요것도 속이 이래가지고 또 속을 좀 땄어요. 음. 이 아이도 좀 자리를 어떻게 잡을지 모르니까 화분을 좀 큰 데다 심어 보려고요. 일단 제가 갖고 있는 흙이랑 밑에다가는 제가 갖고 있는 흙을 많이 심었어요. 이게 넣어줬어요. 이게 이 뿌리 잘 내리는 흙을 쓰자니 흙이 너무너무 해퍼요. 그래서 제가, 제가 만든 흙을 좀 밑에다 넣고, 음, 이 아이로는 위에다만 살짝, 그죠? 이렇게 하고 이 아이 심어주려고요. 이렇게 하고 이 아이 좀 또 돌려 볼까요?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거 매창들 좀 그 당시에 이름 없이 왔어요. 이름 없이. 아, 이거 상토를 좀 올려줘야 될까요? 어, 상토를 좀 올려볼까요? 올려보죠 뭐. 상토를 조금만 올려볼게요. 뿌리 내리기 좋게 이렇게 하고, 어, 이 아이 살짝 올릴게요. 으, 올려서 이렇게 해주고요. 오, 이거 잘못하면 화분이 작겠는데요? 그죠? 더 오므라들까요? 안 그러면 잘 클까요? 이게 얼굴이 작아질 것 같으면 좀 그런데, 음, 일단 이 흙으로 좀 심어보고요. 음, 이 정도만 흙을 넣어줘도 될 것 같은데 조금 더 올려볼까요? 에휴, 이게, 이게 꽃대도 많이 올라오고 이게 좀 올라와서 뜯어줘야 애들이 안 올라온다고 하더니 진짜 그런가 봐요. 제가 너무 일찍 꽃대를 끊었나 봐요. <laughs> 그래도 이 꽃대는 다 바짝 마른 것 같아요. 그죠? 다 말랐어요. 그리고 조금만 더 넣고 마사 올려줄게요. 이렇게 하고요. 음, 마사를, 아, 이게 지금 몇 월 달인가요? 십일월, 십일월, 십이월, 일, 이, 삼, 사. 한 오 개월을 이렇게 하고 있나 봐요. 오, 오 개월 정도를. 아휴, 진짜. 이게 되게 막 얼큰이들이었는데. 아, 이 아이는 얼어가지고. 정말. 저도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면서 매창이 얼기는 처음이니까 진짜 감당이 안 되네요. 속도 상하기도 하고. 이렇게 하고 이게 저기 일산 쪽에서 온 아이인데 <laughs> 그분도 유튜브를, 유튜브 통해서 물건 파시는 거를 그때쯤 시작하신 것 같아요. 저하고 비슷하게. 그래서 아이들 포장해서 보내는 거 뭐 이런 거가 그분도 좀 애로사항을 토하고 했었던 것 같아요. 뭐 이런 게 이러네요 저러네요 이러면서 얘기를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살짝 들고 밑에까지. 요 잘못하면 너무 물기가 많으면 아이들이 또 잎장이 물러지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놔두고, 어, 제가 한 일주일, 일주일만 하고 조금 있다가 물 줄 거예요. 특별 관리. <laughs> 특별 관리 해야 되겠어요. 아, 요 아이나 좀 뿌리가 좀 났으면 좋겠어요. 이 아이가 그때 제일 많이, 어, 얼어가지고 제가 살아줬으면 하고 정말, 정말 그때 매창을 처음 얼렸었을 때라 아, 얼마나 상처를 받고 막 놀래고 막 이랬는지. 근데 지금은 많이 좀 <laughs> 그래도 보면 속상해요. 굉장히 좀 얼큰이었거든요. 잎장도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얼굴은 더 예뻤었어요. 너무 차이 나지 않나요? 같은 크기로 이렇게 올려볼까요? 이렇게. 얘 자구 같지 않아요? 새끼 같아요, 이 아이. 근데 아니랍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얼큰이로 왔어요. 음, 뭐 좀 달궈지면 조금 작아지기는 하겠지만 글쎄요. 여기서 뭐 얼마나 차이 나겠어요? 크기는? 저는 뭐 여기서 크기가 별로 차이가 안 날 것 같고요. 음, 예뻐요. 요 아이는 에스피입니다. 요게 언제나 뿌리 내려줄지는 모르겠지만 바람 잘 통하는 데다가 말려야 되겠어요. 말려서 한, 아우, 죽이기 싫으니까 물 줘서 문제 될 때가 많지, 사실은 물을 좀 늦게 준다고 크게 잘못되지는 않으니까 넉넉 잡고 한 열흘? 열흘만 좀 참아볼까요? 물 주는 거를? <laughs> 열흘만 좀 참아보고 이 아이라도 좀 잘 키워볼게요.
좀 불안해요. 여기가 너무 시커매가지고. 저기 바, 밝은 재를 해주지 않았어요. 걔가 여기 묻으니까 너무 더 막 안 나는 것 같더라고요. 딱딱해지면서. 그래서 이번에는 좀 밑에 따듬어 주면서 제가 안 뿌렸어요. 안 뿌려서 요렇게 이 흙이 <laughs> 이거 어떤 분 하시는 걸 봐서 또 따라해요. <laughs> 이게 음, 습기도 잡아주고 한다고 해서 여기다 이렇게 놓고 실뿌리 유도를 하시더라고요. 이 아이 이렇게 오늘은 드디어 심었어요. <laughs> 또 이쁜 아이 데리고 찾아뵐게요. 또 봬요. 아이고.